그거는 태도의 문제예요. 그러니까 평생을 행복하게 살려면 태도를 바르게, 삶을 마주하는 태도. 아, 이런 태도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 있, 있는가 하면 음, 이런 태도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 있다. 아니, 뭐가 선이고 뭐가 악이라는 얘기가 아니라 태도에 따라서 인생이 바뀌어요. 사람들은 다 재능, 운은 얘기하지만 왜 태도를 얘기 안 하는지 몰라. 압도적으로 영향력이 큰 거는 사람의 인생의 태도예요. 사람들 대하는 태도, 일을 대하는 태도, 그거 자체가 사람들의 가치관을 형성시키는 거야. 음식점을 하던, 공부를 하던, 군생활을 하던, 결혼 안 해봐서 함부로 얘기 못하겠지만 애를 키우던 태도. 모든 거를 이기는 거. 학벌도 이기고 집안 내력도 이기고 집의 재산, 부모님의 능력, 사는 지역 다 이길 수 있는 것은 태도 하나밖에 없어. 그걸로 천하무적이 돼. 백 퍼센트 그거.
안녕하세요. 초격차입니다. 어, 오늘 영상은 제가 어, 정승제 선생님의 유튜브 채널에 나오는 태도에 대해서 아주 이게 쇼츠죠. 어, 이게 모든 것을 전달하는 내용인데 공유드렸습니다. 태도가 압도적이다. 어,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우리 모든 것이 태도에 달렸다. 우리 사람을 만날 때 뭐 우리 주변에서 보시면 흔히 하는 말, 아, 저 새끼 저거 진짜 태도가 마음에 안 들어. 좀 뭐 왜, 왜 나를 저렇게 쳐다보지? 뭐 불만 있어? 태도가 마음에 안 들어. 뭐 직장 생활도 그렇고 동료 관계도 그렇고 상하 관계, 어, 평등 관계, 수평 관계 모든, 그리고 하물며 내가 그 사물, 내 주변에 집안에 있는 책상의 위치, 그 다음에 내가 소중히 다루는 물건, 그 다음에 내가 즐겨 입는 옷, 그 모든 것이 그 예를 들어서 옷의 입장에서 보면은 어, 예를 들어서 어떤 옷을 샀습니다. 근데 좋은 옷, 비싼 옷을 사서 그러면 우리 어떻게 합니다? 그걸 아주 소중히 다루죠. 그러면 그 옷의 입장에서 보면은 어, 저 사람이, 주인이 나를 아주 소중하게 생각하는구나. 반면에 어, 내가 마음에 들지 않는 옷, 그 다음에 살이 쪄서 못 입는 옷은 어떻게 합니까? 어쩔 수 없이 구석에 처박게 되고 잘 찾기 않, 않게 되죠. 그러면은 그 옷의 입장에서 보면은 아, 저 주인이 내, 나를 대하는 태도가 엉망이네 라고 볼 수 있는 것이죠. 쉽게 설명을 드리면은 압도적이다, 태도가. 자, 제가 최근에 이런 일들이 있었습니다. 제가 이제 살고 있는 지역이 창원이고 어떤 분이 저에게 어, 톡방에서 연락이 왔습니다. 오픈 채팅으로. 아, 이래 이렇게 한번 얼굴 보고 싶다고. 어, 그러면 나 창원에 있다. 그래, 자기도 창원이다. 그럼 뭐 어, 얼마든지 어, 볼 수 있다. 그래서 실제로 만났습니다. 어, 주말 오후에 어, 만났었는데, 그리고 한 두 시간 동안 이런 얘기 저런 얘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또 제가 어, 스터디를 몇 번 했었는데 그분이 참여를 했습니다. 해서 어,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면은 이 엑스알피를 어, 삼천 원 초반에, 자, 요거를 네 시간 봉으로 보면은 아마 이 정도 이, 아, 요걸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이 정도 대략 저도 정확하게 모르지만은 매수를 한 것으로 어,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그분이 어, 자기가 운영할 수 있는 자산에서 어, 금액을 일정 금액을 투자를 했죠. 그 사람 입장에서는 어, 꽤 큰 금액이겠죠. 그 금액이라는 기준은 사람에 따라 다 다르니까 절대적 금액보다는 상대적 금액이 중요하니까. 그래서 제가 드리고 이제 느꼈던 것은, 와, 인사이트가 있다. 태도의 문제다. 그 말은 뭐냐면은 어, 제가 뭐 소위 말해서, 소위 말하면 뭐 좆도 없고 개뿔도 없는데 어, 어, 저런 생각을 가지고 있네. 한번 얼굴을 보고 싶다는 것도 굉장한 거고, 실제로 어, 만남이 이루어졌고 그것도 인연이죠. 그게 이제 서로 간에 그 사람과 저의 에너지가 어, 서로가 이제 만남이 이루어진 거죠. 인연이 된 것이죠. 에너지가 찼기 때문에. 그런데 어떤 사람은 어, 또 동일한 사, 사례 있는데 또 만나기로 했습니다. 그런데 어, 자기가 뭐 이렇게 이렇게 이런 사정이 있기 때문에 어, 제가 언제 만나고자 하니까, 아, 그 시간은 안 된다. 그럼 그 다음 시, 아, 그러면 그 시간에 만나자. 그러면 또 시간을 늦췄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만나기로 했는데 어, 또 늦을 수 있다는 겁니다. 왜 그러니까, 아, 장사가 영업이 끝나지 않았다는 겁니다. 어, 그래서 저는 그 사람이 만나고자고 해서 실제로 제 시간을 내서 뭐 제가 뭐 그걸 거기에 대한 조건을 다는 것도 아니고 순수한 마음에, 아, 이런 인사이트가 듣고 싶다. 그럼 오케이. 리플에 알고 있는 제가 이제 대략적인 흐름에 대해서 어, 정보를 드리겠다. 뭐, 뭐 제가 유료로 회원들도 있지만은 그런 정보가 아니고 어, 시장이 흘러가고 그다음 인생에 대한 뭐 여러 가지 저 나름대로 생각, 개뿔도 없지만은 어, 그렇게 하기로 했는데 결국은 그분이 어, 자기가 자, 어, 영업을 장사를 하는데 시간 늦게 마치니까 일찍 못 갈 수도 있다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아, 그거는 좀 아닌 것 같다. 어, 좀 그렇다고 얘기를 하니까 답변도 없고, 근데 저는 그 장소에 나갔는데 어, 한 시간 동안 기다렸는데 결국 그분은 나오지가 않았습니다. 이게 마치 어, 뭐라고 해야 되나, 주객이 전도된 것처럼 내가 그 사람에게 뭔가 배우려고 간 것처럼 모양새는 이루어졌는데 결국 그분은 저와 에너지의 질량이 맞질 않은 거죠. 결국 인연이 안 된 거죠. 그리고 영원히 볼 수가 없는 그런 존재가 됩니다. 투자도 이 모든 것이 나의 태도가 어, 나의 의사, 마음을 결정하고 나의 마음, 의식이 결정이 되면 나는 어, 여기에 대한 투자를 실행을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그 에너지가 더 차고 열정이 더 올라가고 분석이 더 되면은 어, 내가 천 원에 팔지, 만 원에 팔지, 십만 원에 팔지, 수량 보유는 어떻게 될지, 이걸 언제까지 가지고 가야 될지, 이 모든 것이 차곡차곡 차곡 결정이 된다는 겁니다. 즉 나의 시작점은 태도다. 태도의 스타트가 되었을 때만이 투자도 결과적으로 성공으로 연결시킬 수 있는 인사이트가 있다는 겁니다. 근데 그렇지 않고는 그렇게 이루어질 수가 없다는 겁니다. 어, 제가 이 투자를 하면서 어, 같이 더불어서 항상 나타나는 현상들이 어, 투자가 <coughs> 결국은 우리의 삶과 깊숙이 연결이 됨, 된다는 겁니다. 됨으로써 사람들이 다 보인다는 겁니다. 저의 입장에서. 기존에는 제가 이 투자를 하지 않았을 때는 단순히 어, 보는 관점과 이 투자적 관점에서 볼 때는 이 사람들의 심리 여러 가지 것들이 다 보인다는 겁니다. 결국 그런 것들은 투자, 투자도 중요하지만 인, 일반 생활 그리고 뭐 직장이 되었던 사람을 대하는 태도, 사람을 관계 속에서도 다 연결이 된다라고 한 번 더 말씀을 드립니다. 태도가 엄청 중요하다입니다. 제가 이제 이 퓨처 셀프의 책의 내용인데 여러 번 설명을 드렸습니다. 여러 번 설명을 드렸는데 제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했던 것은 어, 내가 지금처럼 이렇게 살고 있으면은 과연 나의 미래는 어떻게 될 것인가를 많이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내린 결론은, 아, 이렇게 해서는 안 되겠다. 이렇게 하다가는 소위 말해서 파지 줍는 인생이 되겠다. 파지라는 것은 저거죠. 어, 우리 그 종이 박스, 빈 박스를 모아서 그것을 어, 이제 판매하는 그런 것들이죠. 그런데 요즘 또 그 요즘 최근 이제 틀어 보면은 그것도 못 하겠다. 왜냐? 그것도 어, 소위 말해서 찬물도 아래 위에 있고 다 뭐 이렇게 어, 업체에서 회수를 하거나 이렇게 정해진 루팅을 하지 일반인들이 그렇게 주울 수 있는 여건도 안 된다. 지금 이제 어, 정부에서 편의점인가 주 세 시간인가 하여튼 쪼개서 알바를 해도 주휴수당을 줘야 된다는 그런 것들을 법적으로 어, 하려고 합니다. 그러면은 누가 알바를 쓰겠어? 당연히 안 쓰겠죠. 알바를 세 시간 쪼개서 하는 것은 주휴수당을 안 줘서 어떻게든 돈을 절약해서 돈을 벌려고 하는데 이제 그런 것까지 하니까 어젯밤에 최저임금이 또 이 점 구 퍼센트 올라서 이제 만 삼백구십 원인가 만 이백 원에서 뭐 하여튼 그래서 아니, 만에서 하여튼 이 점 구 퍼센트 인상이 되었더라고요. 그러면은 내년부터 어, 임금 부담이 더 올라가겠죠. 그 사, 알바를 고용하는, 어, 사업주 입장에서는 그만큼 취업하기가 더 힘든 세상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어, 절실한 마음으로, 어, 투자를 해야 된다는 겁니다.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은 이제 핵심은 저겁니다. 어, 이 패러다임이 변경이 됐다. 무슨 소리냐? 어, 과거에는 우리나라로 기준을 하면은 천구백육십 년, 칠십 년, 팔십 년, 구십 년대까지는 어, 고도 성장 사회에서 한국이 발전하면서 연평균 경제 성장률이, 어, 칠에서 십 퍼센트가 되면서 취업만 하고 그리고, 어, 사업이 팽창하고 국가가 팽창하다 보니까 새로운 일자리가 생기고 일자리가 생기다 보니까, 어, 피라미드 구조에서, 어, 소위 말하면 사원에서 팀장이 되고 이렇게, 어, 월급도 올라가고 나도 승진되고 이런 것들이 자연스러운 현상. 그래서 결혼도 하고 집도 사고 자녀도 출산하고 단순히 직장 생활만 했, 직장 생활만으로도 어, 가족과 결혼도 하고 가족도 부양하고 이런 것들이 되었지만은 현재 이천이십오 년 현재 우리의 살고 있는 우리의 한국 사회는 그런 것들이 불가능하다. 직장에서 첫 번째는, 어, 이 승진이라는 것이 상당히 어려워졌다. 왜냐? 경제가 성장이 안 되다 보니까 사업, 현재, 어, 사업하는 기업들이 발전이 되어야 더 매출이 올라가고, 어, 되어야, 어, 그 신규 사원을 고용을 할 수 있겠죠. 그런데 대부분 산업들이 정체되고 있습니다. 지금 보면은 예를 들면은 뭐 삼양식품의 불닭볶음면, 삼양식품, 그 다음에 뭐 두산에너지, 이렇게 소위 아주 소수 업종 기업만 빼고는 거의 정체되고 있는 겁니다.
그렇다 보니까 승진이 안 되죠. 승진이 안 되다 보니까 과거처럼 열심히 일만 한다고 해서 뭐가 되는 세상이 하나도 없습니다. 거기, 거기서 또 플러스 되어서 이제 오래되니까 나가라고 합니다. 왜냐? 아, 지금 네가 그 자리에 너무 오래 있다 보니까 밑에 사람이 일자리가 없다. 그러니까 자리가 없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위치에 그 자리에 네가 아니어도 대체할 사람은 충분하다라는 겁니다. 결국은 나의 가치가 어, 종이 휴지 조각처럼 어, 그런 존재가 되는 지금 한국 사회인 것이죠. 그런 가운데서 나는 어떤 전략으로 인생을 살고 세상을 바라봐야 될 것인가 하는 결론에 도달하게 되고, 그러면 어, 지금 바뀌는 트렌드에서는 일을 하는 것이 중요한 하는 것이 아니고 이 자본, 돈에 대한 흐름을 추적을 해서 내가 그 어, 흐름에서 뒤처지지 않을 정도로 최소한 해야 되겠다. 그러면 무조건 투자를 해야 된다는 겁니다. 아파트 가격이 십 년 사이에서 어, 일억에서 오억이 되었는데, 예를 들면은 아, 일억에서 이억이 되었는데 내 급여는 예를 들어서 일억에서 일억 천만 원밖에 안 되는 현 상태에서 그러면은 그 마이너스 구천만 원을 무엇으로 메꿀 것인가? 예를 들면은 어, 근로소득으로는 절대 이루, 어, 메꿀 수가 없다. 결국은 자본소득 투자를 해서 거기서 수익을 내서 이 물가를 따라가는 그런 흐름으로 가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어, 목숨 걸고 투자를 하는 것이고 매일 새벽에 일어나서 이렇게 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저의 가장 큰 장점은 어, 이거죠. 어, 소위 말하면 좆도 아는 것도 없어도 새벽에 일찍 일어나서 이거 하는 자체만으로도, 아, 그래도 우리가 어떤 사람을 평가를 할 때 그 사람이 얼마나 많은 지식을 가지고 있고 얼마나 많은 노력을 하는지는 육안으로 봐서는 알 수 없지만은 첫 번째, 어, 이런 새벽에 어, 그래도 이거는 대단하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 새벽에 유튜브 기준으로 영상을 올리면 가장 큰 장점이 이 새벽에 신규 영상을 올리는 사람은 비교적 적습니다. 그러니까 동일한 조건에서 예를 들어서 한국 시간으로 공구 시에서 어, 뭐 오후 십칠 시 우리가 일상생활을 하는 거기에서 동영상을 업로드하는 것과 이 새벽 시간대 동영상을 업로드하는 것의 가장 큰 차이는 새벽에 하면은 볼 확률이 영 점 일 퍼센트라도 올라간다는 겁니다. 낮 시간대는 가-, 같은 기준으로 백 명이 영상을 업로드를 한다. 예를 들면은 이 새벽 시간에는 한 다섯 명도 업로드를 하지 않습니다. 그만큼 영상을 볼 가능성은 조금 올라간다. 동일 조건에서.
이런 것들이 한 개 한 개 쌓여서 어, 나만의 경쟁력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어떤 의미인지 이해가 되시겠죠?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어, 꼭 자기만의 어, 이 태도를 정해서 내가 어떤 삶을 살고 내 미래가 무언지 곰곰이 생각을 해보시고, 그럼 내가 지금 이 순간에서 무엇을 해야 될 것인가가 생각, 어, 판단이 되면은 거기에서 실천을 하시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제가 이제 요 화면이 어, 컴퓨터 바탕화면에 있는 건데 가장 좋아하는 어, 문구입니다. 미래의 나를 생생하게 자세하게 그릴수록 빠르게 발전한다. 우리는 성공을 정의하는 자신만의 방식에 빠져 있다. 당신은 당신이 측정하고 있는 것을 본다. 미래의 나는 현재의 내가 무엇을 열심히 측정하고 있는지에 따라 달라진다. 입니다. 그 가운데서 우리 이 내용을 하나하나 뜯어보면은 다 알고 있는 내용들입니다. 그런데 어, 가장 크게 이제 차이점이 요, 저는 이 문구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는 성공을 정의하는 자신만의 방식, 이게 뭐냐면은 우리는 너무 이 표준화 답을 따라가려고 해요. 그러니까 어, 예를 들어서 유튜브로 치면은 아, 이쁜 영상, 자막을 넣고 편집을 잘하고 막 그렇게 하는데, 그렇게 하면은 저의 기준에서는 소위 말하면 죽도 밥도 안 된다. 예를 들어서 이거 영상을 올리고 편집을 해서 어, 올렸는데 조회수가 십 회, 그럼 의미가 없는 거잖아요. 어, 짧은 시간에 빨리 내용을 이 시간대 전달하고, 그렇지만은 어, 이게 내용 저기 뭐냐 내용 편집이 이렇게 잘하고 못하고 이렇게 편집이 잘 안 될 수도 있지만, 지금처럼 제가 말을 막 더듬고 근데 이런 것도 편집하고 올리면 그만큼 시간이 지체가 돼요. 시간이 지체되면은 제가 거기에서 동기부여가 결여가 돼서 목적을 달성할 수 없게 된다는 겁니다. 그렇지만 그런 것까지 포함해서 그런 것은 흘러버리고 나의 주 목적이 무언가 거기에 맞춰서 나만의 방식으로 어, 하면 된다는 겁니다. 누가 정해준 그 방식에 표준 답을 따르지 말고, 그러면은 내 색깔이 없어지고 나의 색깔이 없어진다는 것은 정체성이 없어지고, 그러면은 소위 말해서 누가 보겠으면 아무도 안 본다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제가 한 것이 이 리플 분석이죠. 남들이 하지 않는 지갑 분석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어, 정보를 제공해주고, 이런 정보에서 공통적으로 느끼는 것은 아, 이건 좀 특이하다. 어, 어떻게 저런 관점에서 어, 세상을 볼까라고 하면서 어, 저의 현재까지 왔다, 이렇게 설명을 드립니다. 오늘 흐름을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면은 미결제 약정은 늘어났다. 그리고 어, 거래소, 전세계 거래소에 보시면은 이십사억 달러, 삼조 이천억이 거래가 되었고, 원화의 구성비는 십팔 점 오구 퍼센트까지 올라갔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원화의 구성비는 어, 전세계 거래 금액에서 어, 한국 거래소가 차지하는 비중 어, 십오 퍼센트, 십삼, 십칠, 오늘 십팔 점 육 퍼센트 이렇게 올라가고 있다입니다. 이제 처음 보시는 분은 원화의 구성비 저렇게 한국에서 거래되는 비중이 저렇게 높았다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은 제가 이 부분은 여러 번 설명을 드렸다시피 한국은 지금 내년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세금이 없습니다. 글로벌 관점에서 유일하게, 그러니까 선진국 가운데서 코인이 거래가 많이 되는 나라 가운데서 세금이 없는 나라는 한국밖에 없다. 일본은 이제 법을 바꾸고 있지만 현재까지는 아직, 어, 최대 오십오 퍼센트이고 미국도 단기 일 년 이하 거래수는 삼십 퍼센트인가 그렇고 독일, 영국 모든 국가들이 코인에서는 세금을 매깁니다. 그런데 한국은 세금이 없다. 한국은 환전소 같은 그런 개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요 거래이고 현재 또 가장 큰 특징이 이제 여기 구글에서 김프 검색을 하면은 이 김프가 사이트가 나오는데 이 김프가 마이너스 일 점 이구 퍼센트라는 것은 해외 거래소보다 업비트에 보면 나오죠. 지금, 어, 코인베이스가 삼천사백삼십팔 원, 한국은 삼천삼백구십, 바이낸스는 삼천사백. 그러니까 지금 보시면은, 어, 한 사십 원 정도가 한국 거래소가 더 싸죠. 그러니까 이게 역김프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가 알고 있는 김프는 통상적으로 한국 거래소가 가격이 높고 해외 거래소가 낮은데 지금 역김프라는 것은 좀 특이한 현상이죠. 이것은 어떤 것이냐? 지금 이제 불장 초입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찐상승이 되면은, 찐상승이라는 것은 이걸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찐상승이라는 것은 요렇게 간략하게 설명을 드릴 수 있습니다. 지금 우리가 있는 곳이 여기인데, 자, 요렇게 해서 지금 요렇게 해서 여기가 여기입니다. 그럼 우리가 앞으로 어떻게 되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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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는 겁니다. 이렇게. 지금 우리가 있는 것은 여기죠. 여기서 역김프라는 겁니다. 그러면은 이 시점이 되면은 어떻게 되냐? 김프가 발생하는 거죠. 김프. 여기서는 김프가 뭐 오에서 십 퍼센트가 되는 것이죠. 그 말은 뭐냐?
한국 거래소가 십 퍼센트 비싸게 된다는 것이죠. 아직은 때가 아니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자, 제가 오늘 드린 설명들은, 어, 리플의 투자도 중요하지만은 우리가 어떤 이 코인 시장도 그렇고 주식도 그렇고 어떤 태도를 가지고 사물을 바라보는가에 따라서 굉장히 중요한, 어, 인사이트가 나오고 엄청난 결과가 나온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도 이 영상을 보시는 분이 계시다면은 보시고 태도가 굉장히 중요하고 적극적인 태도, 그 다음에 어, 긍정적인 태도가 여러분들의 인생을 달라지게 만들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어, 제, 저는 이게 또 홍보를 해야 되는 부분들이니까 아마 여러분들께서도 보시는 분들은 아, 저 새끼 저거 맨날 저것만 뭐 네이버 뭐 돈 주고 보라고 하고 짜증난다, 개뿔도 없는 게 라고 하실 수 있습니다. 그게 당연한 것이죠. 그거는 이제 보시는 분의 입장은 당연한 거고, 저는 또 나름대로 이 입장에서 열심히 제 나름대로 어, 그게 살기 위한 발버둥 같은 것이죠. 이렇게 해야지만이 내가 또 내일을 살 수 있는 원동력이 되는 겁니다. 저를 그렇게 나쁘게는 보지 마시고 이런 것도 있다라고 됩니다. 이러다가 어떤 분들은 어, 한번 해볼까 라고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인연이 되어서 어, 저 이게 회원을 하신 분도 있고 실질적으로 엄청난 수익을 어, 내고 있는 분도 계시다는 것을 설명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